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사일 금요일. 백. 성 치릴로 수도자와 성 메토디오 주교 기념일.
오늘 전례 치릴로 성인과 메토디오 성인은 형제로 그리스 테살로니카에서 태어나 튀르키예 콘스탄티노폴리스에서 교육을 받았다. 두 형제는 후대에 키릴 문자로 불리는 글자를 만들어 전례문들을 슬라브 말로 옮겼고 체코 모라비아의 슬라브족에게 파견되어 복음을 전하며 헌신적으로 일하였다. 로마로 돌아간 다음 치릴로 성인은 수도 서원을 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팔백육십구 년 무렵에 선종하였다. 메토디오 성인은 교황 특사로 모라비아에서 활동하다가 벨레라드에서 팔백팔십오 년 무렵 선종하였다. 입당 성가 사백삼십구 번 부드러운 주의 손이 라원 와그너 작곡 이종철 역사.
부드러운 주의 손이 나를 이끄시고 한 세상 참된 길을 가르쳐 주시네. 주여 나를 주님 포도밭에 성실한 농부가 되게 하소서. 주께서 주신 사명 성실히 살면서 언제라도 부르심에 따르리라. 부드러운 주의 손이 나를 이끄시고 한 세상 참된 길을 가르쳐 주시네. 주여 나를 깨우쳐 주시어 그릇된 죄악을 피하게 하고 떳떳이 주의 길을 걷게 해주시며 주님 뜻에 맞같도록 도우소서.
부드러운 주의 손이 나를 이끄시고 한 세상 참된 길을 가르쳐 주시네. 새벽 종이 울려 퍼질 때면 주님의 찬미가 두루 퍼지고 황혼의 붉은 빛이 들판을 비추면 농부들은 주의 영광 노래하네.
입당송. 이 성인들은 천상 진리를 영광스럽게 선포하여 하느님의 벗이 되었네. 본기도. 하느님, 복된 치릴로와 메토디오 형제를 통하여 슬라브 민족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셨으니 저희 마음을 비추시어 하느님께서 가르치신 말씀을 깨닫고 참되고 올바른 신앙을 고백하며 하느님 안에서 한 백성을 이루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제일 독서. 하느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될 것이다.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삼 장 일에서 팔 절. 뱀은 주 하느님께서 만드신 모든 들짐승 가운데에서 가장 간교하였다. 그 뱀이 여자에게 물었다. 하느님께서 너희는 동산의 어떤 나무에서든지 열매를 다 먹어서는 안 된다 고 말씀하셨다는데 정말이냐? 여자가 뱀에게 대답하였다. 우리는 동산에 있는 나무 열매를 먹어도 된다. 그러나 동산 한가운데에 있는 나무 열매만은 너희가 죽지 않으려거든 먹지도 만지지도 마라 하고 하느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자 뱀이 여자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결코 죽지 않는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 너희 눈이 열려 하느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될 줄을 하느님께서 아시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여자가 쳐다보니 그 나무 열매는 먹음직하고 소담스러워 보였다. 그뿐만 아니라 그것은 슬기롭게 해줄 것처럼 탐스러웠다. 그래서 여자가 열매 하나를 따서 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자 그도 그것을 먹었다. 그러자 그 둘은 눈이 열려 자기들이 알몸인 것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두렁이를 만들어 입었다. 그들은 주 하느님께서 저녁 산들바람 속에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를 들었다.
사람과 그 아내는 주 하느님 앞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시편 삼십이, 삼십일, 일에서 이, 오, 육, 칠 절, 일기역절. 행복하여라, 죄를 용서받은 이. 행복하여라, 죄를 용서받고 잘못을 씻은 이. 행복하여라, 주님이 허물을 헤아리지 않으시고 그 영에 거짓이 없는 사람. 행복하여라, 죄를 용서받은 이. 제 잘못을 당신께 아뢰며 제 허물을 감추지 않았나이다. 주님께 저의 죄를 고백하나이다. 당신은 제 허물과 잘못을 용서하셨나이다. 행복하여라, 죄를 용서받은 이. 당신께 충실한 모든 이들이 곤궁할 때 기도드리나이다. 큰 물이 닥친다 하여도 그에게는 미치지 못하리이다. 행복하여라, 죄를 용서받은 이. 당신은 저의 피신처, 곤경에서 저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환호로 저를 감싸시나이다. 행복하여라, 죄를 용서받은 이. 복음 환호송 사도 십육 장 십사 절 참조. 알렐루야. 주님, 저희 마음을 열어주시어 당신 아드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소서. 알렐루야. 복음. 예수님께서 귀먹은 이들은 듣게 하시고 말 못하는 이들은 말하게 하셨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칠 장 삼십일에서 삼십칠 절. 그때 예수님께서 티로 지역을 떠나 시돈을 거쳐 데카폴리스 지역 한가운데를 가로질러 갈릴레아 호수로 돌아오셨다. 그러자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에게 손을 얹어 주십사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군중에게서 따로 데리고 나가셔서 당신 손가락을 그의 두 귀에 넣으셨다가 침을 발라 그의 혀에 손을 대셨다. 그러고 나서 하늘을 우러러 한숨을 내쉬신 다음 그에게 에파타, 곧 열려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곧바로 그의 귀가 열리고 목긴 혀가 풀려서 말을 제대로 하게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그들에게 분부하셨다. 그러나 그렇게 분부하실수록 그들은 더욱더 널리 알렸다. 사람들은 더할 나위 없이 놀라서 말하였다. 저분이 하신 일은 모두 훌륭하다. 귀먹은 이들은 듣게 하시고 말 못하는 이들은 말하게 하시는구나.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 준비 성가 삼백삼십이 번 미사곡 여섯 슈베르트 작곡 봉헌.
주님께서 내게 생명과 복음과 계명 주셨네. 티끌인 나무 엎드리리 감사드릴 뿐이외다. 감사드릴 뿐이외다.
예물 기도. 주님, 복된 치릴로와 메토디오를 기리며 비오니 주님께 올리는 이 예물이 화해의 성사가 되게 하시고 저희가 새 사람이 되어 주님 사랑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영성체 성가 백육십삼 번 생명의 성체여. 존 데이비드 에드워즈 작곡. 오백사 번 우리와 함께 주여. 원선호 작곡.
거룩한 성체여, 주님의 몸과 피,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네. 우리와 함께 계시어 새 생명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성체. 거룩한 성체여, 기쁨의 샘이여, 평화와 안식을 우리에게 주소서. 우리의 삶을 이웃과 나누게 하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성체.
우리와 함께 주여 머무르십시오. 식탁에 같이 앉아 빵을 나눕시다.
착하신 우리 목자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시고 다시 사셨네.
우리와 함께 주여 머무르십시오. 식탁에 같이 앉아 빵을 나눕시다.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네. 나 주님의 집에서 영원히 살리라.
우리와 함께 주여 머무르십시오. 식탁에 같이 앉아 빵을 나눕시다.
파란 풀밭에 나를 눕게 하시고 생수를 마시어라 물터로 나를 끌어주신다.
우리와 함께 주여 머무르십시오. 식탁에 같이 앉아 빵을 나눕시다.
음식을 차려주고 날 초대하셨네. 내 술잔 넘치도록 가득하나이다.
우리와 함께 주여 머무르십시오. 식탁에 같이 앉아 빵을 나눕시다.
영성체송 마르 십육 장 이십 절 참조. 제자들은 떠나가서 복음을 선포하고 주님은 그들과 함께 일하시며 표징으로 그들이 전하는 말씀을 확증해 주셨네. 영성체 후 묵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영성체 후 기도. 모든 민족들의 아버지이신 하느님, 복된 치릴로와 메토디오를 기리는 저희가 한 분이신 성령 안에서 한 빵을 나누는 영원한 잔치에 참여하게 하셨으니 하느님의 수많은 자녀들이 한 믿음을 굳게 지켜 한 마음으로 정의와 평화의 나라를 세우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매일 미사 오늘의 묵상. 귀먹고 말 더듬는 이 마르 칠 장 삼십이 절을 낫게 하시는 오늘 복음의 예수님께서는 마치 성사를 집행하는 사제 같으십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그에게 손을 얹어 주실 것을 곧 안수를 청하였을 뿐인데 예수님께서는 손가락, 혀, 숨 등을 통한 정교하고 신중한 동작으로 그의 귀와 혀를 열어주십니다. 말씀 한마디로 때로는 병자를 직접 만나시지 않고 원격으로 고쳐주시기까지 하시던 분께서 여기서는 당신 지체로 병자의 몸을 접촉하시면서 일종의 전례 예식 같은 치유 행위를 보여주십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는 육신을 취하신 하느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는 구체적인 모습을 목격합니다. 하느님이신 분께서 만질 수 있는 지체로 육화하시어 당신을 만지는 사람들이 당신 신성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귀먹고 말더듬던 사람은 예수님의 손길이 닿는 순간 그분의 신성을 체험하게 됩니다. 육화하신 하느님께서는 말씀만이 아니라 인간적이고 구체적인 모든 수단으로 우리를 낫게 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성령 기도나 초자연적 방식으로 만이 아니라 당신께서 마련하신 자연적인 수단들이나 의사들을 통해서도 고쳐주십니다. 그러니 그들 안에서도 하느님의 손길을 알아보아야 합니다. 이렇게 인간 조건에 맞추어 눈에 보이는 표시와 말씀으로 하느님의 은총을 전해주는 도구가 바로 성사입니다. 우리는 성사를 받을 때마다 눈에 보이는 표지 안에서 하느님의 현존을 알아보고 합당하게 모셔야겠습니다. 그때 우리의 영혼은 은총으로 활짝 열릴 것입니다. 파견 성가 사백십오 번 사랑이 없으면 원선호 작곡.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온갖 심오한 진리를 전할 수 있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의 모든 재산을 나누어 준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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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을 위해 불손에 뛰어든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모든 지식을 깨달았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출처, 미사는 매일 미사, 성가는 굿뉴스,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 은영. 제작, 제주 한림성당 신자, 양성화 사도요한.